여러분, 나마스떼. 자, 할매요가 강사 민윤숙입니다. 자, 여러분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고, 자, 할매만 따라와요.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자, 오늘은 아침을 열어주는 스트레칭 요가로 함께합니다. 자, 밤사이 잠들어 있던 몸을 일깨워주고 몸속 구석구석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하루를 즐겁게 활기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딱 5분 스트레칭입니다. 자, 5분 스트레칭 요가로 함께합니다. 자, 먼저 자리에 누워서 시작합니다. 자, 팔머리 위로 발끝 바닥으로 밀어서, 자, 상하체 길게 늘려서, 자, 잠자는 몸을 깨워주겠습니다. 내쉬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서 발 뒤축 밀어냅니다. 양손 깍지 끼워서 뒤집어 주시고, 자, 내쉬면서 발 뒤축 밀고 손바닥, 자, 멀리 밀어내서 척추 마디마디도 일깨워 주겠습니다. 좌우로 살짝살짝 흔들어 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멀리 보내서 유지합니다. 자, 제자리로 왔다가 내쉬며 왼쪽으로 멀리 보냅니다. 다시 제자리, 양팔 어깨 높이로 나란히 합니다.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바짝 당겼어. 내쉬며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바짝 당기고 시선은 왼쪽 바라봅니다. 자, 이때 양쪽 어깨는 바닥에 있습니다. 제자리로 왔다가 내쉬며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당깁니다. 자, 마시며 중앙, 내쉬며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당깁니다. 자, 마시고 내쉬며 왼쪽. 자, 마시고 계속합니다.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앙으로 왔다가 두 다리 펴서 발바닥 천정 위로 밀어서, 자, 무릎 관절, 자, 풀어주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 끝과 발끝 만나고 시선은 왼쪽 바라봅니다. 자, 마시며 들었다가 내쉬며 왼쪽 겨드랑이 손끝과 발끝 만납니다. 자, 마시고 계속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자, 발바닥, 다리 당겨서 발바닥 만납니다. 양팔 머리 위로 잠시 휴식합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나서 무릎 당기시고 천천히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기어가는 자세로 시작합니다. 자, 한 손씩 앞으로 쭉 내쉬며 팔 앞으로 밀어서 가슴 겨드랑이 이마나 턱바닥에 내립니다. 자, 어깨 잠들어 있는 어깨와 척추를 자, 일깨워 주겠습니다. 자, 한 손씩 가슴 쪽. 자, 가슴은 허벅지 위에 내려놓으시고 잠시 휴식합니다. 자, 천천히 일어나서 자, 오늘은 자, 하루를 즐겁게 활기차게 자, 출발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요가로 함께 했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